그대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재미 안 되지 원앙이 따로 있나 우리가 원앙이지 한상에 피한 원앙이지, 원앙이지 인생을 걸었잖아. 와. 비가 와도 좋아. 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당신이 아까 영웅이 형이랑 나 둘이 있었는데 응. 왜 영웅이 형안 뽑고 나 뽑았어? <laughs> 왜 영웅이 형안 뽑고 나 뽑았어? <laughs> 네가 좀 궁금했어 아 진짜? 응. 네가, 네가 좀 궁금했어, 궁금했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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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웃음> 워낙 오빠들이 웃긴 거 같던데? 어 되게 재밌어 그치? 엄청 재밌고 어. 민호 형이 진짜 재밌어 나한테 <laughs> 그러신 거 같아 어 민호 형 되게 재밌고 <laughs> 어쨌든 날 뽑아줘서 너무 고마워 <웃음> <웃음> 수업 잘 듣자 응 음, 수업 열심히 듣고 여러분 찐으로 친해지자 찐으로 친해지자 <laughs> 음.